자, 제가 컴퓨터를 조립하다가 희한한 일이 생겨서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메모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8기가짜리로 지금 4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그럼 32기가가 되겠죠? 그러면 이 컴퓨터를 켜서 메모리가 32기가가 잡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설정에서 보면은요. 자, 여기 보면 램이 32기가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PU-Z에서 한번 살펴보면은요. 32기가, 32기가 쿼드 채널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컴퓨터를 끄고 메모리를 8기가를 추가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전에 8기가짜리 4개에서 하나를 더 추가 장착해서요, 40기가를 만들었습니다. 8기가짜리 5개로 하나, 둘, 셋, 그리고 저게 하나, 두 개 이렇게 8기가짜리 5개를 장착을 했고요. 자, 그럼 컴퓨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8기가짜리 5개를 설치하면 40기가가 돼야 되죠. 근데 자, 여기서 윈도우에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설치된 램이 24기가로 줄어버렸습니다. 8기가짜리 4개를 설치했을 때는 32기가가 됐었는데, 한 개를 더 추가해서 5개를 설치하니까 40기가가 돼야 되는데 24기가가 지금 돼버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CPU-Z를 한번 보겠습니다. CPU-Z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자, 메모리 40기가, 40기가로 나오죠. 여기 quad 채널 40기가. 자, 윈도우 작업 관리자에서도 이렇게 40기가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24기가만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CPU-Z는 정상적으로 40기가를 인식을 하고 윈도우에서 시스템 정보와 작업 관리자는 지금 24기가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